Hi guys! 고나고입니다. 영하 십칠 도, 체감온도는 영하 이십 도, 너무너무 추워요. 이렇게 추운 날 가장 가장 오늘이 정말 춥대요. 그런데 이런 날 저는 당일치기로 서울에 갈 예정입니다. 시간이 좀 애매하게 남아요. 그 다음 기차가 오기 전까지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기엔 시간이 좀 남아서 갑자기 준비를 했습니다. 보통 이런 시간에는 제가 맥북으로 편집을 한다거나 아니면 다음 영상 할 거를 막 적고 뭐 이메일을 확인하고 인터넷을 할 텐데 어, 맥북을 무겁다는 핑계로 또 당일치기 때문에 안 가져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애매하게 남는 시간에 뭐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준비하게 된 What's in my bag 입니다. 여기 딱 봐도 진짜 무겁게 생겼죠? 딱 봐도 여자 게 아니고 남자 거고, 그리고 제가 욕심을 내서 이번에는 큰 삼각대를 가져왔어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무게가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삼각대가 있어서 몸 자체가 어깨가 이렇게 기운 느낌? 우선 아까처럼 여기 외부에 아주 든든하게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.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렇게 큰 삼각대 넣는 공간이 있더라고요. 이게 이렇게 양쪽에 요만한 주머니가 있는데 또 다행히 삼각대를 넣을 만한 주머니의 크기라서 저는 큰 삼각대를 정말 들고 다녀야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주머니에 넣고 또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게 끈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 다녀요. 저희 옛날 비디오 헤드 리뷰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위에 비디오 헤드가 이렇게 이만한 거 큰 거 있죠. 패닝하고 틸팅하고 그게 있는데 사실 그 무게가 이 삼각대 자체 무게보다 훨씬 무겁거든요. 비디오 헤드를 가져가기에는 너무 무겁고 들어가지도 않고 가방도 없고 해서 트렁크를 가져갈 수도 없고 캐리어를 가져갈 수도 없고 해서 비디오 헤드를 아예 딱 빼버리고 이렇게 원래 삼각대로만 챙겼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제가 이제 맥북을 가져올 경우 여기다가 맥북을 집어넣게 되는데 이렇게 이 등판 전체가 맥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런데 진짜 아쉬운 거는 이렇게 큰, 큰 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, 사이즈의 공간이 이거밖에 없어요. 앞쪽에는 그냥 다 카메라를 넣고 아무래도 카메라 가방이기 때문에 그래서 맥북을 만약에 넣다, 넣는다라고 하면은 여기에는 뭐 제가 오늘 지금 쓰고 있는 Joby 삼각대나 고프로 이런 긴 삼각대 요런 거를 여기에 넣을 수가 없어요. 근데 다행히 오늘은 제가 선택을 큰 삼각대를 가져오는 대신 맥북은 그냥 포기하자, 갖고 오지 말자, 그래서 안 가져와서 여기 맥북 노트북 넣는 공간에 이 큰 삼각대랑 지금 쓰고 있는 Joby 미니 삼각대를 넣어서 왔습니다. 그래서 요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딱 열면 요 공간이 있어요. 요렇게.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주로 어, 별거 없어요. <laughs> 이상하게 핸드폰에 노트를 하면서 꼭 이렇게 펜은 뭔가 꼭 가져다니게 돼요. 이게 습관인데 펜이 들어가 있고 뭐 펜 꽂는 것도 되게 여러 군데가 있어요. 공간은 좀 수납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원래 여기다 립스틱이나 립밤, 뭐 로션, 핸드로션, 그리고 음, 네일 큐티클, 큐티클 오일 <laughs> 왜 가지고, 그리고 엑스트라 배터리, 마이크 배터리, 마이크 가방, 스마트폰용 거치대. 이거는 저한테 한 세네 개가 있어요. 그래서 가방마다 일단 다 넣어놨어요. 혹시 모르니까, 언제 쓸지 모르니까. 끝! 별거 없죠. <laughs> 그리고 여기! 이제 여기에 딱 열면은 이렇게 배터리, 그리고 겨울에 필수품 절대 빠질 수 없는 워브코리아 그때 제가 소개했던 손난로 겸 휴대용 보조 배터리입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요게 여기 어디 갔지? 카메라 가방이니까 카메라 넣는 공간은 여기에 있어요. 짠! <laughs> 여기 카메라 넣는 곳. 보통 그리고 이제 장기간으로 어디 서울을 가거나 해외를 갈 때는 여기다가 이제 렌즈, 제가 가지고 있는 단렌즈를 여기다 넣겠죠. 그리고 끝! 그래서 나름 수납이 적당히 잘 되어 있는 만큼 저는 이 가방을 예쁘다기보다 그냥 좀 정말 효율적으로 잘 쓰고 있어요. 갑자기 밖으로 나왔어요. 대기실에서 하고 있는데 <laughs> 뒤에서 다른 이제 승객분들이 들어오셔서 제가 이 영상을 어, 올리게 될 수 있을지 사실 모르겠어요. 가서 이제 편집을 해봐야 음, 저는 꼭 영상으로 소개를 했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빠르게 준비해본 What's in my bag, 내 가, 제 가방에 뭐가 있는지 아주 간단하게 카메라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소개를 했는데요. 이렇게 짧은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저는 또 서울에 촬영을 하러 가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또 편집을 해서 금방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Bye guys!